양말 위태롭다. 아니야. 안돼.
뚜껑인지는 모르겠고 쓰였는데.
진짜 귀여워.
마이크 MIC.
먹어보세요.
비트 주세요.
아들 먹어보세요. <laughs> 왜 안 나와?
진짜 그거 젖병이란 거 인식한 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.
안 나오지? <laughs> 이상하지? 준비됐나요? 먹어도 돼요? 먹어도 <laughs> 혼자 해줄게 먹어요. 다리 꼬는 거 어디서 배웠대?
엄마, 이건 100% 엄마야.
따봉 따봉. 맛있겠는데? 맛있다?
응, 맛있네?
맛있어, 원래 진짜.
불맛이 장난 아니네? 두 번째 분장 같아. 태어나서. 결혼 잘했다니까 이런 것도 먹어보고.
이게 무슨 자세야? <laughs> 너 왜 엄마 방심할 때 해? 아니야. 뒤집은 건데. 아유.
다리 꼈지? 으짜. <laughs> 아이고, 잘했어. 잘했어요. 누가 그렇게 부르라고 알려줬어? 불었어? 안 돼! 로나. <laughs>
저는 하마입니다. 하마. 입을 항상 벌리고 있죠. 자자 이제. 자자 자자 자자.
갑자기 자냐?
어?
갑자기 자냐, 고개가.
자자 이제. 자자.
엄마 안녕.
엄마니. 유시오. 자.
너나 잘해.
자, 잔다.
안 잔대. 귀여워.
스마일.
잘 잡아야지, 울어. 나 어디가?
김론.
졸림, 지금 졸림 울어, 100%야. 네, 회장님, 저희 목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나 보겠대. 어떻게?
거기서 거길 더 본대. 슉슉슉슉슉. 옳지. 구석 구석 구석. 구석. 아이고 씩씩하다. 아이고 씩씩하네 우리 아들. 아이고 씩씩하다. 우리나라에서 제일로 씩씩해.
울고 싶은데 지금.
깨끗한 물로 한번 싹 헹구고 그냥 머리도 다 감어. 아들. 오늘 머리는 다 감았다 볼 수 있어 이제. 두 번째 깨끗한 물로 헹구면은 다 감았다고 볼 수 있지. 아유 고생이 많어. 슝슝슝슝슝슝. 오 지금야 목이 있었잖아. 목이 있었어.
먹어도 돼?
그럼 안 되지. 아이고 잘생겼네. 미남이네. 미남이시네. 우리 아들 미남이세요. 딱 줘. 동생이 딱 그려놓은 줄 알아. 뭘 다 그려놓은 줄 알아. 자, 끝.